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합장 황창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난 유월 이십팔일에 개최된 우리 조합의 이천이십오 년 정기총회를 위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시, 내어주신 조합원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조합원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금년 정기총회는 성황리에 진행되었으며 상장된 네 개 안건 모두 가결되었습니다. 특히 사 호 안건인 정비계획 및 정비구역 변경 신청 승인의 건은 통합심의 중에 발생한 이슈로 부산광역시의 갑작스런 변경 요청에 저희 조합에서는 부득이하게 시청의 요구에 응할 수밖에 없어 급하게 상정된 안건입니다. 해당 안건은 조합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필요하는 안건이었으나 조합원님들이 보여주신 관심과 협력으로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아 칠월 구일 정비계획 및 정비구역 변경 신청을 적법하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신속하게 통합심의를 진행하고 사업시행 인가 준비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조합의 대의원 보궐 선출에 대한 일정입니다. 먼저 우리 조합의 조합 설립 인가 시 대의원은 팔십이 명이었으며 우리 조합이 유지해야 하는 대의원의 최소 인원수는 칠십삼 명입니다. 현재 임원 및 대의원의 임기가 내년 삼월에 만료됨에 따라 차기 총회에서 대의원을 선출하고자 하였으나 대의원의 명의 변경, 상속 등의 사유로 권리 변경이 발생하여 조합의 현재 대의원이 칠십오 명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칠십오 명의 대의원 중에 추가로 권리자가 세 명 이상 발생할 경우 대의원의 성원이 되지 않아 사업 추진에 큰 차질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코자 조합은 즉시 일곱 명의 대의원을 보궐 선임하고자 합니다. 후보자 등록은 칠월 십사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오 일간 진행할 예정이오니 대의원에 관심 있으신 조합원님은 조합 사무실로 연락 주시길 바라며 자세한 내용은 이번 소식지와 함께 발송드린 공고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출 서류는 조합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으니 방문하셔서 수령해 주시길 바라며, 끝으로 구역 내 건축물의 노후도가 나날이 심각해짐에 따라 건물 붕괴 사고가 우려되오니 건축물의 분열 균열을 꼭 점검하여 보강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혹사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으로 건강을 지키시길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